사십 쪽 생각 넓히기 문제입니다. 이의 십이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이라는 숫자, 아주 큰 숫자인 것 같은데 이게 몇 자리 자연수가 되는지 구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자 했어요. 자릿수를 얘기할 때는 이거 계산해 보면 영이 몇 개 있니 이런 건데, 예를 들어서 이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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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이런 숫자가 있다면 얘는 이 곱하기 십의 네 제곱이죠. 근데 이거 몇 자리 숫자야 라고 말하면 영이 네 개 있고 한 자리 더 있으니까 다섯 자리 숫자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십의 거듭 제곱으로 얘기할 때 지수와 관련되는 거 보면, 아, 여기에 영이 네 개 있고 그 앞에 붙는 숫자가 요거야. 그래서 다섯 자리 숫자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십의 거듭 제곱으로 표현을 해보고 앞에 붙는 숫자만큼 자릿수가 늘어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 있는 십이라는 숫자는 이 곱하기 오예요. 그러면 십의 제곱은 어떻게 되겠어요? 요거 전체 제곱, 그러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겠죠. 그래서 요런 형태를 이용해 보면 여기 이의 십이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수가 하나는 십이, 하나는 십이에요. 그래서 요걸 좀 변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보면 이의 십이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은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. 내가 뭐 한 거냐면 요걸 요렇게 분리했어요. 거꾸로. 가능하죠. 그리고 뒤에 건 그대로 쓴 거예요. 근데 요 그 다음 과정을 내가 이제 뭐 할 거냐면 얘랑 얘를 좀 가깝게 친하게 쓸 거야. 이렇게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 곱하기 음, 순서를 좀 바꿀게요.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꿀게요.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십 제곱 곱하기 오의 십 제곱으로 바꿨어요. 그럼 교환 법칙을 쓴 거죠. 곱셈에 대한. 그 다음 쓸 게 요거 있죠. 요거. 요걸로 다시 지수 법칙을 쓸 건데 요건 계산할게요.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오의 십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? 우리가 방금 했던 지수 법칙 거꾸로야. 이거 십 제곱, 십 제곱 되는 걸 따로 이걸 거꾸로 한 거야. 그죠? 그러면 다시 쓰면 사 곱하기 십의 십 제곱 되는 거야. 그럼 이 숫자는 쭉 나열하면 영이 몇 개 있는 거예요? 열 개 있으면서 앞에 사라는 숫자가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몇 자리 숫자이다? 아, 열한 자리 숫자이구나.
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몇 자릿수가 되니? 라고 질문을 하면 우리가 해야 될 방향은 어떤 수 곱하기 십의 거듭제곱 이런 표현으로 해주라는 거예요. 됐죠? 오케이. 수고했습니다.